네, 백 미터 청소년 대회 남자 우승자 박원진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 우승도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. 또 본인의 신기록을 새로 또 쓰셨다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어, 바람이 많이 불어서 운 좋게 신기록 쓴 것 같고요. 어, 제가 저도 열심히 했지만 뭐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
네, 또 경기 시작 전에 들었던 생각이 궁금하네요. 오늘 본인이 이렇게 잘 뛸 거라는 생각이 또 미리 들었나요?
어, 중경 쓸 때 기록이 잘 나와서 어, 신기록을 예상하고 있었는데 연결이 좀 안 돼갖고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.
네, 또 남은 이천이십 년도의 계획이 궁금하네요.
어, 고등학교 이 학년이니까 최대한 몸 열심히 만들고 기록도 새로 세우면서 더 멀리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우승 다시 한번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. 지금까지 박원진 선수 만나봤습니다.